충남 공주 햇밤 구매문의 공일공 이구삼구 이오이칠, 공일공 팔구일구 오구삼공. 신바람 농산물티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충남 공주 햇밤 판매합니다. 추석은 잘 보내셨나요? 드디어 싱싱한 공주햇밤 수확해서 기다리시던 분들 주문하시면 됩니다. 바로 수확해서 자연 그대로 보내드려 햇밤 고유의 맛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. 김치냉장고 저온에 일주일 정도 숙성해서 드시면 숙성되어 단맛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. 판매가격 공주햇밤 특사이즈 오 킬로그램 칠만 원, 십 킬로그램 십이만 구천 원. 공주햇밤 대사이즈 오 킬로그램 육만 오천 원, 십 킬로그램 십일만 구천 원. 충남 공주 햇밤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공일공 팔구일구 오구삼공, 공일공 이구삼구 이오이칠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티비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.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 농산물 닷컴.